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의 핵심은 뭐냐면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각각 그 맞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보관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새 언약에 기초한 새로운 삶의 모습, 신앙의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새 일을 행하신 예수님의 복음 사역 때문에 이 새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신앙의 핵심인 이 복음의 역사심이 힘있게 일어나도록 그 그릇은 날마다 새로워져야 하는 거예요. 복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담는 그릇은 언제든지 새롭게 변화가 되어야 됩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성령님께 붙들림 받아야 할 사람들이 새 부대를 준비하지 않고 여전히 옛 부대만을 고집하는 게 문제예요. 여러분, 이런 면에서 볼 때 우리 교회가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 성령께서 새 일을 행하시는 교회가 되려면 새 부대를 준비해야 되죠. 새 일을 행하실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열려있는 자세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럼 우리가 새 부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는 복음의 본질에는 타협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복음을 깊게 알아야 돼요. 복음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특히 우리 교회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유산이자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을 깊게 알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이 가짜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새 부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뭐 어떻게 되냐? 복음을 담는 그릇에는 수용적인 마음이 있어야 된다. 왜 옛 부대는 새 포도주를 담지 못합니까? 수용성이 없어요. 새 부대는 탄력성이 있습니다. 수용성이 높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옛 부대는 탄력적이지도 않고 수용성도 없어요. 그래서 새 일을 행하는데 적합하지가 않아요. 초대교회 시절에요, 세계 곳곳에 교회들이 세워져 있었던 비결이 바로 여기 있어요. 변하지 않는 복음을 각각의 상황에 맞게 담을 수 있는 그릇들로 준비했기 때문이에요. 사도 바울이 여기에 앞장섰어요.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였으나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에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이곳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백 년을 더 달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복음은 우리가 타협하지 않되 복음을 담는 새 부대는 날마다 새롭게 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우리가 바라보고 기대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